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연두콩입니다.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제가 커뮤니티에 조금 쉰다고 글을 쓴 지 한 2개월 만인데요. 너무 늦지 않게 돌아온다고 말씀을 드렸었죠? <laughs> 너무 늦었나요? 제가 금방 <coughs> 여러분 꼭 감기 조심하세요. 원래 더 일찍 올리려 했는데 목소리가 도저히 나오지 않아서 이제야 찍게 되었습니다. 커뮤니티에는 뭐 길게 말씀을 드리진 않았지만 좀 쉰 이유는 제가 조금 예전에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. 근데 그때도 유튜브를 하고 있었거든요. 그때 저는 유튜브에서 항상 웃고 있었어요. 그때처럼 항상 웃으면서 저는 유튜브를 쭉 해왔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순간 언니 너무 지쳐 보여요, 힘들어 보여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더라고요. 저는 그때랑 똑같이 웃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좀 잘 생각해보니까 많이 지쳐 있었는데 좀 해피? 알면서도 해피했던 것 같아요. 이제 아닐 거야 아닐 거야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는 아 차라리 솔직하게 말씀드리고 쉬고 오는 게 낫겠다 해서 좀 쉬게 되었습니다. 근데 표면적으로는 쉬었지만 사실 제가 외부 일들을 많이 잡아놨더라고요. 두 달 동안 그거를 수습하느라고 일주일에 한 3일? 이틀 쉰 것 같아요. 근데 그때 당시는 정말 제 자신이 너무 원망스러운 거예요. 한계가 다다라서 쉬는 건데 나는 일을 왜 이렇게 많이 벌려놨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다가 진짜 다행인 게 제가 이렇게 한번 우울에 빠지면 집에서 안 나가요. 이제 어쨌든 일 때문에 미팅 때문에 계속 나가고 계속 나가고 하다 보니까 햇빛도 맞고 뭔가 되게 살랑살랑 거리는 바람도 느끼고 바깥을 느끼니까 힘든 게 그래도 조금 누그러진 것 같아요. 어쨌든 오늘은 쉬는 동안 제가 잘 쓴 제품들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. 정말 영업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 거렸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? 고고! 우선 첫 번째 제품은 그린패드입니다. Cosrx 그린패드 제가 이거 하나 다 쓰고 또 뜯는 거거든요. 근데 이 제품을 제가 정말 잘 쓴 이유가 환절기에 원래 피부가 심하게 절대 안 뒤집어지는데 정말 심하게 뒤집어져서 너무 민감성 피부가 된 거예요. 스킨케어조차 먹질 않더라고요. 아무리 수분 보충을 정말 잘해주고 홈케어란 홈케어는 다 했는데도 절대 절대 이 피부가 낫질 않더라고요. 평소에 쓰던 스킨케어를 따가워서 못 쓸 정도였어요. 근데 이 제품을 쓰니까 저한테 피부에 순하게 되게 잘 맞았던 게 기존에 Cosrx 빨간 통 같은 거 안 맞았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그게 이제 AHA BHA 성분이 들어갔는데 AHA BHA 성분은 입자가 정말 작아서 우리 모공 속 안에 침투해서 블랙헤드나 이런 각질 같은 걸 정돈해주는 역할인데 그러다 보니까 입자가 굉장히 작다 보니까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한테는 예민하게 뭐가 올라오거나 안 맞을 수도 있대요. 근데 PAHA라고 PHA 성분은 입자가 좀 커서 우리 피부 표면의 각질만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준대요. 근데 제가 아하바 제품도 못 쓰고 있었을 때 패드나 토너 중에서는 얘만 되게 순하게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두 번째는 요 FOREO 루나2 제품이에요. 굉장히 피부가 더 민감해지더라고요. 근데 각질 같은 건 되게 많이 끼고 수분 충전을 아무리 해줘도 안 되고 할 때 이 제품으로 피지 정리나 이런 것들을 했거든요. 이렇게 실리콘으로 되어 있어서 무엇보다도 위생적이고 좀 화장을 잘 먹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했던 것 같아요. 이쪽으로 하면 조금 안티에이징 효과가 있는 제품이래요. 근데 저는 이쪽은 잘 안 써봐서 모르겠는데 손 세안으로 찝찝할 때 이 제품을 정말 정말 많이 썼습니다. 쉬는 동안 여러분들한테 진짜 진짜 영업하고 싶었던 블러셔가 이 제품입니다. 미샤의 캐롯 버터 크림이라는 블러셔인데요. 이 캐롯 버터 크림 같은 경우에는 우선 흔한 색이 아니에요. 약간 베이지빛에 당근이 들어간 그런 느낌이에요. 로드샵이나 심지어 저는 백화점 블러셔 중에서도 이런 컬러는 잘 못 본 것 같아요. 발색이 딱 볼에 올리는 순간 봄과 가을의 그 중간 느낌에다가 뭔가 많이 흔하지도 않은데 너무 예뻐요. 색이 그냥 너무 그냥 안아주고 싶은 그런 색이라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 색을 정말 주구장창 발랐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코튼 블러셔 전 색상을 다 샀어요. 6,000 얼마에 파는데 미샤 데이에 사면 4,000 얼마로 세일을 해요. 그래서 웜 톤 분들 이 캐롯 버터 크림이 진짜 너무 예뻐요. 근데 이게 별로 안 유명하더라고요. 왜냐? 요 마마스 캐멀 코트라는 컬러에 묻혀서 얘는 품절인데 얘는 재고가 엄청 많아요. 얘는 제 얼굴에 올렸을 때 완전 어두워 보이더라고요. 이건 좀 진짜 가을 웜 톤 분들한테 어울리실 것 같고 조금 더 이거보다 웜하면서 살짝쿵 내 맘속에 들어와 버린 애는 이 캐롯 버터 크림입니다. 진짜 여러분 미샤데이 때 뭐 사실 때 이거 하나만 4,000원짜리 하나만 진짜 낑겨서 사보세요. 정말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특히 웜 톤 분들은 정말 저장! 제가 두 번째로 추천하고 싶은 거는 미샤의 쉐딩 두 가지예요. 스모크드 헤이즐, 슈가 토스트. 이것도 정말 많이 쓴 흔적 있죠? 이 쉐딩은 그 삐아의 피넛 블로썸 같이 완전 회기 도는 그런 쉐딩이라 코용으로 쓰고요. 여기에 쓰는 순간 너무 시멘트 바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그거보다 조금 노란기가 섞인 슈가 토스트를 턱 쉐딩할 때 자주 애용하는 편입니다. 그다음에는 프레쉬 미스트예요. 제가 미스트를 별로 안 좋아해요. 많이 날아가고 하잖아요. 그래서 미스트를 그닥 안 좋아하는데 얘는 이렇게 다 어떡하다 그냥 이렇게 한번 뿌리게 되는데 와, 복숭아를 갓 땄네? 갓 땄어요. 이거는 복숭아를 갓 딴 향이 딱 오면서 리프레시가 되는 거예요. 아, 피곤해 할 때 이렇게 뿌려주면 복숭아 넥타 아시죠? 그 맛이래요. 그 냄새예요. 진짜 흔하고 코 찌르는 복숭아 향기가 아니라 주황색빛 나는 거 있잖아요. 그거를 딱 따가지고 이렇게 딱 깠을 때 나는 그 향기, 그 향기라서 너무 좋아요. 그다음에 미샤의 글로우미. 여러분 미샤 제품 두 개 나왔는데 광고 아니고요. 사실 처음에는 막 광고 보고 뽐뿌가 1도 안 왔어요. glow하고 이런 것들 보통 대부분 커버력이 없기 때문에 쩍쩍 달라붙는 소리만 나면서 모공이랑 이런 거 커버 1도 안 되고 그냥 광만 나고 겉돌고, 저도 그런 쿠션을 많이 써봤기 때문에 비슷하겠지, 그런 거겠지 하고 쳐다도 안 보다가 제가 환절기 때 피부가 다 뒤집어져서 모든 파운데이션이 진짜 막 스킨케어를 2단계만 발랐어도 밀리고 난리가 났을 때였어요. 소량만 발라도 그럴 때였는데 글로우미 촉촉하니까 한번 써보자, 뜨지 않겠지 하고 그냥 썼는데 유일하게 제가 진짜 파데랑 쿠션이 정말 많은데 유일하게 뜨지 않고 잘 먹은 쿠션이 얘예요. 근데 광고처럼 엄청 glow에 초점을 두진 않았고요. 은근 모공 커버력이 있고 그리고 막 광이 번쩍번쩍 그렇게 나진 않고 약간의 광 정도? 그래서 저는 더 좋았어요. 근데 요게 단점이 하나 있어요. 더럽게 무너져요. 그래서 저는 이 옆에 요 라인이 모공이 되게 많잖아요. 파우더로 꾹꾹 눌러주고 어반디케이 픽서로 마무리를 해줍니다. 그러면 확실히 덜 무너져요. 근데 요거를 단독으로 쓰신다? 더더욱이 더럽게 무너질 수밖에 없을 거예요. 그거를 조금 이렇게 보완해서 써야 좀 제 역할을 하는 그런 쿠션입니다. 그다음에는 컬러그램의 블링블링 섀도우예요. 많은 분들이 오해하신 게 제가 컬러그램 만든 줄 알고 제 모델이었거든요. 지금 모델 기간 끝났지만 제가 너무너무 좋아해서 모델을 한다고 한 거기 때문에 모델 기간이 끝났어도 잘 사용하고 있는데요. 요거는 컬러그램 힙 펜 아이 팔레트 블링 프렌즈예요. 이게 다 glitter예요. 그래서 눈 가운데나 애교살에 바르면 정말 bling bling하고 예쁘거든요. 이렇게 딱 예쁜 펄들만 모아놔서 제일 자주 썼던 것 같아요. 이 두 번째 컬러가 핑크빛이랑 샴페인빛이 살짝 섞여 있어서 이 두 번째 컬러를 제일 자주 썼습니다. 한율 갈색 솔잎 마스크입니다. 얘는 제가 샘플을 써보고 산 애예요. 지난달에는 일본에 한 달에 한 세네 번을 간 것 같아요. 그때 아무 샘플이나 다 챙겨가는데 수면 마스크 샘플이 있었던 거예요. 뭐 사서 받았었나 봐요. 근데 얼떨결에 이걸 샘플을 바르고 잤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. 피부도 되게 부들부들한 느낌이고 이것 또한 향기가 여러분 진짜 자연의 그 솔잎 있잖아요. 솔잎인데 살짝 citrus를 찔끔 넣었어요. 찔끔. 이거 딱 향기를 맡는데 미스트처럼 너무 리프레시되고 그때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들었는데 바르는 순간 뭔가 되게 왜 아로마 테라피가 있는 줄 알겠고 그런 향기로 하는 테라피가 있는 줄 알겠다 이럴 정도로 정말 너무너무 좋아서 정말 잘 쓰고 있고요. 클리오 프리즘 에어 하이라이터 골드 시어 얘도 정말 잘 쓰고 있습니다. 브러쉬로 해주는 것보다 손으로 살짝만 코 쪽에 발라준 다음에 얇은 베이스 있잖아요. 미샤 그걸로 살짝만 눌러줘요. 광이 장난 아니기 때문에 저는 자연스러운 광을 좋아해서 원래 하이라이터 정말 잘 안 쓰는데 얘는 컬러가 너무너무 예뻐서 잘 사용하고 있어요. 그 다음에는 신었어. 야옹! 야옹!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예요. 원래 컬픽스밖에 못 쓴다 했잖아요. 근데 컬픽스는 사실 픽스가 되게 잘 되고 이렇게 바짝 올라가긴 하는데 제 눈에서 되게 피로한 느낌이 약간 들었어요. 당기고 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? 그래서 저는 평소에 마스카라를 거의 안 하고 가끔 이제 메이크업 할 때는 마스카라를 사용하거든요. 근데 이 페리페라 마스카라 막 인스타에 엄청 많이 떠가지고 아, 한번 사볼까? 이 볼륨 컬링으로 한번 원뿔 원할 때 사봤는데 정말 제 눈에 잘 맞더라고요. 가벼운데 뭔가 이렇게 잡아당기는 그런 느낌도 없고 눈도 많이 안 피로하고 그래서 뭔가 컬픽스만 쓰다가 또 다른 마스카라 쓰니까 되게 기분이 좋기도 하고 되게 되게 잘 썼습니다. 그리고 요 제품 잘 안 지워져요. 그래서 저는 요 키스미 마스카라 리무버 있죠? 이렇게 두 개를 같이 사용을 합니다. 여러분, 제 최애 향수입니다. 정말 향수가 많아요. 향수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좀 질리거나 뭔가 그럼 잘 안 뿌려요. 근데 얘는 향이 많이 진하지도 않고 얼그레이 cucumber라고 써있어서 오이? 오이가 들어갔다고? 안 써, 안 써 막 이랬는데 제가 얼그레이 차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얼그레이 향이 살짝 달게 나요. 아, 이것도 직접 시향해보셔야 알 텐데 살짝 달면서 시트러스를 또 조금만 이렇게 조금만 이렇게 몇 방울 떨어뜨린 것 같아요. 이거는 딱 뿌렸을 때보다 몇십 분 지난 다음에 그 잔향이 그냥 게임이 끝나요. 이 향수를 알게 되고 정말 매일같이 정말 뿌렸던 것 같아요. 뭔가 내 냄새 이렇게 맡고 싶어지는 그런 향기예요. 그 다음에 마지막입니다, 여러분. 마지막으로 귀침입니다. 이거는 닥터미스 제품인데요. 제가 예전에도 귀침을 한번 샀다가 효과가 없어가지고 몰라 효과 없어요 하면서 아이템 계정에 올렸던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서 귀침의 효과를 믿지 않다가 뭔가 요새 또 귀침이 붐이잖아요. 그래서 한번 또 해볼까? 내가 잘못 붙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래서 귀침을 구입을 했는데 이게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티타늄 볼, 얘가 핵심이에요. 이 앞에 얘 진주는 없어도 상관이 없어요. 근데 이렇게 붙였을 때 티타늄 볼만 보이면 이상하니까 귀걸이 한 것처럼 이렇게 해라 해서 앞에 진주나 뭐 스와로브스키 이런 걸 하신 것 같아요. 저는 오히려 근데 사실 이렇게 앞에 진주나 뭐가 있는 게 더 이상하긴 하더라고요. 근데 제가 얘를 왜 계속 썼냐 하면은 눌렀을 때 겁나 아파요. 귀를 그냥 내 손으로 이렇게 자극했을 때는 솔직히 하나도 아픈 거를 모르겠거든요. 근데 이 티타늄 볼로 꾹 눌렀을 때 많이도 안 눌러도 엄청 아파요. 특히 저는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장 혈자리랑 스트레스 혈자리를 굉장히 많이 붙이고 꾹꾹 눌렀거든요. 근데 겁나 아픈 거예요. 너무 여기가 아픈 거 자체가 이제 제가 건강이 그쪽이 안 좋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이게 딱 했을 때 장이 좋아진 것 같아, 뭐 턱선이 올라간 것 같아, 이게 아니라 귀를 자극하는 것 같아서 정말 자주 사용을 했고, 괜히 아침에 일어났는데 덜 부어 보이는 거예요. 덜 부은 건지 덜 부어 보이는 건지 뭐 확실치는 않지만 괜히 이런 마음의 안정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죠. 확실히 효과 본 건 그 혀를 눌렀을 때 겁나 아프다. 마음의 안정을 준다. 플라시보 효과 요 정도? 네, 요 정도로 저는 요렇게 살았습니다. 네, 이런 거 쓰면서 여러분 생각도 하면서 살았어요. 제가 보기엔 저는 마음이 되게 넓지 않아요. 마음이 여러분들을 뭔가 포용하고 이런 느낌은 아니고 되게 저조차도 잘 못 지키는 되게 좁은 마음을 갖고 있는데 저를 기다리신 분들이 거의 없다 생각했는데 뭐 매일 메시지로 항상 힘을 주시거나 제가 어린이재단이랑 행사를 한번 했는데 거기가 유료고 절대 아무도 안 오실 줄 알았어요. 그냥 저는 좋은 일이고 좋은 일에 동참하고 싶어서 어린이재단 행사에 갔는데 와주신 거예요. 구독자분들이 와주셔서 그래도 제가 엄청 대단한 사람은 못 되지만 이렇게 와주신 분들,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부끄러운 사람은 되지 말아야겠다. 그런 마음이 딱 들더라고요. 또 쉬는데 저는 또 영상도 안 올리고 있는데 찾아와 주신 게 저는 너무너무 감동이었고 집에 가서 울었어요. 그때 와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영상 봐주시고 기다려주시고 늘 응원해주신 분들도 감사드리고 그냥 우리 구독자분들, 시청자분들 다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